자, 4번. 자, 여기는 집단 내의 정보 공유, 이게 소재고, 집단 내의 정보 공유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지위가 더 낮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의견을 물을 필요가 있다. 자, 이 글의 요지입니다. 자, 들어봅시다. 자, the status of the group members. 자, 그룹 구성원들의 지위는 in a group, 그룹 내에서 can be important, 중요할 수 있다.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은 with low status, 낮은 지위를 가진 멤버들은 may have, 가질 수 있다. 더 적은 자신감과 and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그리고 그리하여 be unlikely to, 뭐뭐할 가능성이 없다. 즉이지. 그들의 의견을 표현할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다. 그들의 의견을 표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뜻이잖아. 그들의 의견을 표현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되네. 자, Wittenbaum은 뭐했다? 발견했다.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이 with higher status, 그 높은 지위를 가진 멤버들이 실상 be more like, 자, be likely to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잖아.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다. Share the information, 새로운 정보를 공유할 가능성이 있다. However, 자, 이거는 문장 삽입 괜찮아요. Those with higher status, 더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은 may dominate, 지배할 수도 있다. The discussion, 토론을. Even if, 비록 뭐뭐 일지라도란 접사지. The information, 정보가 that they have, 자, 그들이 가진 정보가 is not more valid, 타당하거나 뭐야, 중요하지 않을지라도. 자, 다시 한번 그들이 가진 정보가 이걸 넣어야지. 더 타당하거나 중요하지 않을지라도. 자, because they have high status, 그들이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leaders have the ability. 자, 얘들은 리더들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 To solicit unshared information. 공유되지 않는 정보를 뭐할? 얻어낼 능력을 가지고 있다. From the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로부터. And 그래서 they must be sure to, be sure to가 틀림없이 뭐뭐 하다지? 자, 그들은 틀림없이 그렇게 해야 한다. 예를 들어, 자, 뭐 함으로써, 자, 밑으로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다. Making it clear that, make it 형 that, 가목적어, 진목적어지.
얘는 해석하지 않아도 돼. 분명하게 만들므로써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목적어예요. 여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들어가는 거. 자, 분명하게 만들므로써 뭘? 모든 멤버가 should feel free to가 자유롭게 뭐하다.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는 걸 their unique information, 그들의 고유한 정보를. 자, 다시 한번 모든 멤버가 자유롭게 그들의 고유한 정보를 제시할 수 있는 걸 분명하게 만들므로써 또 하나 each member, 각각의 멤버가 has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뭐 할? 공유할 가지고 있다는 걸 분명히 함으로써 and that it is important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분명하게 함으로써. 됐지? 자, make it, it은 아마 이제 틀리긴 할 때 아마 them으로 낼 확률이 크고 clearly는 clearly로 냅니다. 틀릴 때 부사로. 그 다음에 여기 that, that, that 다 다른 거 바꾸면 안 되고. 자, 또 하나 each는 뒤에 있는 명사 항상 단수입니다. S 붙이면 틀리고 그 다음에 동사도 단수가 와야 돼. have면 틀리겠지, 그치? 자, leaders may particularly need to solicit and support opinions. 자, 리더들은 특히 얻어내고 의견을 지지할 필요가 있다. From low status or socially anxious group members. 자, 누구로부터 근데? 낮은 지위나 사회적으로 불안한 그룹 멤버들로부터 의견을 얻어내거나 뭐 얻어내고 지지할 필요가 있다. 자, 됐지요? 자, 여기까지 지문들이 지금 이쪽은 어려우니까 반복을 많이 하십시오.